안녕하세요 리얼 아랍입니다. 이집트는 생각보다 영어가 통하지 않는 지역들이 많이 있어요. 기본적인 아랍어 표현을 모른다면 바가지를 쓰거나 생고생하는 일이 적잖게 일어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음식점이나 노점식당에서 꼭 사용하는 이집트식 아랍어 표현 20문장을 준비했습니다. 아랍어 1도 몰라도 괜찮아요. 반복적으로 듣고 그대로 실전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영어 사용할 때와는 확실히 다른 반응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요. 종어번을 부를 때야 메트르. 야 메트르. 메뉴판 좀 주실래요? 몽키닐 메뉴. 라우사마트 몽키닐 메뉴. 라우사마트 네, 여기 있습니다. 아이와히나. 이트파타. 아이와히나. 이트파타. 여기는 뭘 잘하죠? 에아하 아클라 안두쿠 에아하 아클라 안두쿠 샌드위치를 잘해요. 샌드위 아크사 아클라 비티 샌드위치 아크사 아클라 비티 이집트 현지 음식을 먹고 싶어요. 아나 아이즈 아클라 마스리야 아나 아이 아클라마쓰리아 화자가 여성인 경우에는 아나아이즈 아클라마쓰리아 아나아이즈 아클라마쓰리아 코프타라는 음식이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안다나 코프타 아이즈 디가르라 안다나 코프타 아이즈 디가르라 네 코프타 주세요. 아나아이즈 코프타 아나 아이즈 코스타 화자가 여성인 경우에는 아나 아이즈 코스타 아나 아이즈 코스타 고수는 빼주세요 아즐 코즈바라 아즐 코즈바라 네, 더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 다맘 해가 대하니? 다맘 해가 대하니? 레몬 주스 부탁해요 Ana 이 s a sweet lemon. Ana is a s e e lemon. 화자가 여성인 경우에는 Ana 이 s a sweet lemon. Ana is a s e e lemon. 계산할게요. m 키 n g k i n bisa lakukan. m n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주문 은대시 아이키드먼 아이 키드모 커피 주세요. 아나 아이즈 아후아. 아나 아이즈 아후아. 화자가 여성인 경우에는 아나 아이자 아후아. 아나 아이자 아후아. 여기서 드실래요? 아니면 가지고 가실래요? 히나 왈라 테이크웨이. 히나 왈라 테이크웨이. 여기서 먹고 갈게요. 히나 라우스만. 이나 락사만 가지고 갈게요. 테이크아웨이 락사만. 테이크아웨이 락사만. 물담배 피우고 싶은데요. 아나 아이즈 시샤. 아나 아이즈 시샤. 화자가 여성인 경우에는 아나 아이즈 시샤. 아나 아이즈 시샤. 얼마인가요? 비켐 became, 이건 뭐예요? 에다? 에다? 네, 이렇게 이집트식 알아보 20가지 표현 살펴보았는데요. 쉬운 것도 있었고, 아닌 것도 있었는데, 실제로 이집트 현지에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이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말로 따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